안녕하세요. 대식구입니다. 오늘은 백숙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압력솥이 없어도 한약재 파우치 같은 게 없어도 맛있게 끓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재료는 너무나 간단해요. 소개해 드릴게요. 닭은 한 마리 십일 호 사이즈고요. 마늘 밥 공기로 한 그릇 정도. 마늘은 더 많으셔도 돼요. 그리고 대추 세 개, 인삼은 말린 게 두 뿌리가 있어서 말린 거 두 뿌리 쓰겠습니다. 대추는 없으시면 패스하시면 돼요. 그리고 소금은 반 큰술. 제가 이거는 찹쌀을 불려 놓은 건데요. 찹쌀 안에는 흑미랑 녹두, 수수가 들어가 있어요. 보름에 쓰고 남은 잡곡을 이용하였습니다. 우선 닭은 제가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었고요. 여기 보시면 요 핏기를 많이 씻겨줘야 돼요. 그래야지 잡내가 제거가 됩니다. 요거를 냄비에 넣고요. 마늘도 넣어주세요. 대추와 인삼도 넣어주시고, 찹쌀 불린 거는 제가 이렇게 자루에 넣어서 이 닭 옆에다가 놓겠습니다. 요렇게 하면 백숙 준비는 끝이에요. 물 담고 소금 넣고 끓이면 됩니다. 물은 닭이 잠길 정도 넣었고요. 여기에 소금을 넣어주세요. 그리고 불을 켜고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닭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저는 이때 중불로 줄여가지고 은은하게 한 삼십 분 정도 익힐 거예요. 벌써부터 그 인삼향하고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. 요즘 마트 가보시면 이렇게 한약재가 파우치로 잘 돼서 나오는데요. 파우치가 없어도 요것만으로도 정말 개운하고 담백하게 백숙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삼십 분 정도 끓인 상태고요. 지금 이제 뽀얗게 우러나오고 있는데요. 저는 조금 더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잔! 백숙이 완성됐습니다. 저는 총 한 시간 정도 끓인 것 같고요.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. 어때요? 맛있어 보이시나요? 여러분도 건강한 음식 드시고 면역력 빵빵 올려보세요. 감사합니다.